잘생기셨어요.
선생님 차은우 닮으셨어요.
그니까요. 선생님 박보검 닮으셨어요.
아, 진짜?
진짜 너무 잘생기셨어요.
진짜 진짜 잘생기셨어요.
차우차우 닮으셨어요.
<laughs> 강아지.
차오차오가 뭐야? 강아지? 개? 어땠어?
선생님이 너무 잘생겨서 눈이 호강됐어요.
어, 재밌고 영어 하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해석해야 돼. 직독직해야 돼.
현재 완료 같은 그런 거 색다른 막 단어랑 막 그런 거 리딩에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치, 뭔지 알겠지. 언어야, 언어. 어. Undersea exploration이야. 그래서 요게 이제 토플 지문인데 우리가 지금 우리 정도 수준 되면 요 정도 문제는 읽고 풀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밑에 일 번 question, question number two 해서 두 개만 선생님이 집어냈어요. 오케이? 요거 이제 풀 수 있도록 하면 되는데 여기로 다시 한번 가볼게. 화면만 보세요. 너희들 거 안 봐도 돼. 자, 이 번 기억해? 이 번 문장 기억하지? 자, 아까 however가 역접의 conjunction, 접속사야. 앞에 나온 문장이랑 얘가 나오는 문장이랑 뭐라 했어? 서로 반대야. 그럼 우리가 문제로 가볼게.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일 번 문제거든, 친구들. 그래서 보시면 일 번 문제 보시면 look at the four squares. 그래서 여기 네 개의 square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사. 그런데 요 사이에 요게 들어야 되네. 요게. 요게 들어가야 되네. 그럼 봐봐, 얘들아. 요것도 에스브이오를 만들고 요 밑에다가 해석을 한번 해봐, 얘들아. 요것도. 오케이? In fact, 아, 여기 그리고 쉼표가 있죠. In fact, they know very much about it now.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어, 직독직해.
이거 해, 해석해요?
에스브이오 만들고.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일단은 in fact는 SVO 뭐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냥 얘는 그냥 하나의 그냥 수식어야. In fact, 사실상. 근데 해석 한번 해볼게. 사실상. 사실. 자, 우리가 요거는 꼭 지킵시다, 친구들. 우리 수업하면서 they가 S, subject, V, verb, very much, 얘는 object, about it, 그것에 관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Object.
그러면 잡아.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봐봐. 그들은 know, 알고 있다. 그들은 알고 있다. Very much. 무엇을 알고 있어? 매우 많은 것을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죠? 맞죠? About은 또 뭐라고 해석해? About은 뭐뭐에 대해서.
네.
뭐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그러면 잘 봐봐. 이 문장이 들어가는 데를 찾으려면 they가 누군지 찾아야 되고, 맞아요? It이 무언지 찾아야 되겠죠. 그럼 너희들이 여기다 써봐. they가 가리키는 게 뭐, 뭐고 it이 가리키는 건지 뭔지 한번 문장에 찾아보세요. 그럼 일단 어디에 있겠어? 요 안에 있겠지, 얘들아. 뭐 멀리 볼 것도 없잖아. 어디에 있겠어? 한 요 안에 있겠지 뭐. 여기서부터 요 안에 있겠지 뭐. 맞죠? 어, 더 이상 내려갈 필요도 없잖아. 왜? 일, 이, 삼, 사 요 안에서 찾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사실상 그들은 얘 찾아라 했지 뭔지? 알고 있습니다. 매우 잘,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에 관해서. 자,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그들이 누구야? 사람들. 그치, 누구야? 이 인류야, 인류, man. 그쵸? 인류는 자, 그것에 대해 잘, 그것은 뭔데?
바다 심해.
바다에 대해서?
심해.
심해에 대해서 아니지, 친구들. 잘 봐야지. 날 보면 안 되지. 여기서 찾으세요, 빨리. 바다에 대해서는 지금 모른다고 계속 나와 있잖아, 지금. Mystery and place고, 여전히 남아있고, 사람들은 그래서 배우고 있고. 그렇지, 그렇지. 지구의 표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지. 맞지? 쓰세요. 맞아요. Earth surface야. 지구의 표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잘 봐야 얘들아. 그들은, 인류는 지구의 표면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구는 많이 우리가 탐사했잖아. 그지? 뭐, 뭐, 뚫고도 들어가고, 석탄 있고, 그다음에 무슨 화강암 있고, 무슨 암 있고, 많이 봤다 했단 말이야. 인류가 많이 거기 정- 정복했단 말이야. 근데 뭐는 정복하지 못했다는 거야. 심해, 어, 바닷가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얘는 그러면, 무슨 내용 전에 들어가야 돼?
일 번.
왜 일 번이야? 설명해봐, 소윤이가.
그 우주, 아니 우주란다.
응.
지구 표면 안다고 했으니까 그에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했는데 뒤에 however 나오고 그다음 바다 나오고.
응. 그렇지, 이놈의 새끼들. 맞아, 맞아. 그거야. 하지만, 그러나, there is 여전히 one place most men have not visited. 아직 인류가 접근하지 못한, 발견하지 못한 곳이 있습니다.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자, 인류가 지구의 표면에 대해서는 되게 잘 알아. 땅덩어리에 대해서는 잘 안단 말이야. However, 그러나, 뭐는 모른다고? 그치, 바닷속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러니까 몇 번에 들어가야 돼? 일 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잘했어. 얘가 무슨 얘기인지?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푸는 거. 어려워, 안 어려워? 할 수 있지, 그지? 이거야, 이거. 얘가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거, 오늘 이거 하나로 모든 게 다 끝난 거야. 그렇게 문제 풀면 되는 거야. 왜냐면 이게 토플에도 여러 가지 문제 형태가 있는데, 제일 어려운 형태의 문제야, 이게.